팀들의 대학들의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택을 잘해야 살아남을 수 있지, 선택 잘못했다가요.
네.
아니, 한 달 여정인데 첫날에 광탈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죠. 이제 바로 승리를 하게 되면 8강에 올라가는 이런 결과를 만들어줄 수 있.
그랬어요?
이순위 NSU 가겠습니다.
와!
저희 NSU는 김윤환의 캄성여대를 픽하겠습니다.
아, 멋있어요. 캄성여대 또 김윤환 총장. 자, 선택이 좀 됐습니다. 어떠세요?
뭐 A조, NSU, 파이스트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네, 알겠습니다. 자, JSA 당첨! 그 나름대로 그러면은 이제 최선의 판단으로 좋은 조에 들어갔다고 계산하시는 거예요?
예. C조보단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네, 그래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A조 파이스트, NSU, 캄성여대, JSA의 대진 재배치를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요. 먼저 A조 1번 슬롯에 들어갈 팀은 바로 캄성여대 JSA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캄성여대와 JSA가 함께하게 됐네요.
일단 JSA가 좀 제일 강하다라는 그런 평이 많은데 오히려 더 저희가 긴장해서 더 이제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그의 무서움, 대회 저그의 무서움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막전 대결 A조 첫 번째 대결은 캄성여대와 JSA 경기입니다.
게다가 개막전이기 때문에 부담감도 플러스 되는 이런 매치업이라고 보거든요.
어떤 결과가 펼쳐지게 될지 여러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덴지와 모토케이의 매치는 캄성여대에서 밴을 했고요.
그렇죠.
자, 혜로로와 알밤소녀의 대결은 JS에서 밴을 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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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세트 가자, 집중하고 제발.
토스전 성적이
취재. 두 번째 경기 주인공 이유란 선수, 하부기 선수가 나왔습니다.
아, 좋았다.
특히 와, 앵지 선수, 성현아 선수예요.
오, 앵지 포스 있다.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저그 대 저그 전적 없어요.
네, 전적 없어요. 상대 전적도 그래서 없습니다. 이 두 선수들은.
아, 대단합니다 진짜. 오늘. JSA 와, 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끝날 것인지.
뭐야? 안 나와요. 나이스.
아, 로아야 제발. 로아야 제발 해줘.
쓰리턱이 낫지.
네, 게다가
JSA 세명 선수에 따르면서 세기를 박았습니다. JSA 승리.
일단은 그래도 팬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여러분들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희도 뭐 놀고 먹고 한 거 아니고 저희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진짜 열심히 한 거고 최선을 다한 거기 때문에 진 건 죄송하지만 저희도 뭐 어쩔 수 없어요.
네.
다음 경기 열심히 해볼 테니까 너무 이제 억까나 그런 것들은 뭐 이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예. 얘들아 우리 컨디션 관리 잘하고 좀 다음 경기 그거 하자잉.
고생하셨어요. 네.
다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생했어. 총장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범바리가 2승 NS 올라갔고 우린
NSU
그렇습니다.
파이스트라. 야 얘들아 우리 한번 준비 잘해보자고. 다들 화이팅 하자고. 제 인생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어요.
설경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캄성여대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아쉽게 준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거고 파이스트 이기는 거에만 인생 올인하고 집중하고 열심히 해서 꼭 이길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연습 잊지마.
테라루나.